자, 우리 그 EBS 수능특강 뒤에 보면 사설시조가 꽤 많이 나오거든? 나올 가능성은 그렇게 많이 없는데 이게 최근 고전 흐름이 이렇게 짧은 글들 가지고 연결시키는 작품들이 많기 때문에 6평 앞두고 이 사설시조 몇 개는 좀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 굉장히 짧으니까 여기까지 좀 강의를 좀 하도록 할게요. 자, 교재 264쪽. 자, 수업은 원문이 아니라 해석본 가지고 수업을 할 테니까 그렇게 여러분 좀 알아도, 해석본만 알아도 돼. 임이 온다고 하기에 저녁밥을 일찍 지어 먹고, 저녁 동그라미 쳐. 중문으로 나와서 대문으로 나가 문지방 위에 달려가 앉아서 손을 이마에 대고 임이 오는가 하여 건너편 살펴보니, 자, 임이 오늘 온다고 그랬어. 그래서 문에서 여러 구 이제 살펴보는 거야. 꺼무 희뜩한 것이 서 있기에 저것이야말로 임이로구나. 벗선 벗어서 품에 품고 신벗어 손에 쥐고, 굉장히 해학적이지. 엎치락 뒤치락 허둥거리며 진 곳 마른 곳 가리지 않고 우당탕탕 건너가서 정이 넘치는 말을 하려고 열라 달려간 거야. 막 달려가서 임 옆에 가서는 또 다소곳이 하고 이제 사랑한다는 말 하려고 딱 봤는데, 작년 7월 3일날 껍질 벗긴 주추리 3대가 얄밉게도, 알뜰히 도는 얄밉게도 나를 속였구나. 그게 임이 아니었었던 거야. 주추리 3대야. 모처라. 마침 밤늦게 망정이지. 밤 동그라미 쳐. 행여 낮이런들 임 웃기려 하였구나. 자, 일단 이 작품의 주제는 거기에 나와 있는 대로 임에 대한 그리움이고요. 이런 감정도 있지. 쪽팔려. 쪽팔려. 남들이 이거 봤으면 얼마나 쪽팔렸을 거야. 자, 부끄러움의 정서도 나와 있는 거야. 자, 그러면서 일단 이 작품에는 뭐의 흐름? 시간의 흐름도 나와 있지요. 자, 실제로는 주출이 3대인데 화자는 그거를 임으로 착각한 거지. 왜? 임이 좋으니까. 자, 그 정도 정리하면 돼. 그 다음 265쪽. 한숨아, 가느다란 한숨아, 너 어느 틈으로 들어오느냐. 휴.
너 지금 어느 틈으로 들어와? 어느 틈으로 내 가슴으로 들어왔니? 이런 뜻이야. 한숨이 이제 마음속으로 들어오는 거지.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가 쓰인 거야. 고모장지, 세살장지, 가로다지, 여다지에 암돌저기, 수족절기, 배목새에 뚝딱 받고 용거북 자물쇠로 깊숙이 채웠는데 병풍처럼 덜컥 접고 족자처럼 대굴대굴 마느냐? 너 어느 틈으로 들어오느냐? 이게 사설시조잖아. 여기에 나와 있는 용어들은 평민이 일상에서 쓰는 그런 용어들이야. 그러니까 작가가 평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지. 반복 쓰이고 열거 쓰였네. 어인지 너 오는 날이면 잠 못 들어 하노라. 한숨, 네가 오면 나는 잠을 못 들어. 자, 그래서 이 작품의 주제는 그칠 줄 모르는 시름, 걱정, 이런 것들이 이 작품의 주제가 되지. 어떤 시름이 있는지는 잘 몰라. 근데 일단 서민이, 평민이 썼다라는 것 정도는 알 수가 있겠지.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고몰장지, 세살장지, 이따가도 얘기했지만 미리 얘기할게. 이런 표현들은 사설시조 중에서 이런 시조 있다. 어이 못 얻는다, 어이 못 얻는다. 그 시조에도 있어. 이게 사설시조는 아무래도 평민들이 쓰다 보니까 <laughs> 이 사람이 쓰던 거 이렇게도 쓰고 저 사람이 쓰던 것도 표절해서 쓰고. 실제로 우리 앞에 배웠던 님이 오마하거늘 모쳐라 밤일새망정 해여나 이런들 남 우일 뻔 하게라 이런 표현은 두텁이 파리를 물고, 그리고 맨 마지막 줄에 모쳐라 날쌘 나일망정 거의 비슷한 표현 아니야. 아무래도 평시조는 양반들이 썼을 테니까 기록문학적 성격이 강했다면 사설시조는 평민들이 썼으니까 입으로 전해졌을 가능성이 높고, 그러다 보면 여기에 쓰던 거 저기에서도 쓰고, 그런 거 어디에도 있었어. 고려가요. 잘은 몰라도 되는데 고려가요 정석가하고 서경들곡은 거의 똑같은 부분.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 들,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 들 똑같이 있잖아요. 평민문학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볼게요. 모시를 이리저리 삼아, 저리, 밑에 모시를 이리저리 손바닥으로 비비어 꼬아 있다가 가다가 한가운데 뚝 끊어지거늘, 모시라는 게 이제 실이야. 뚝 찍어지거늘 이와 붉은 입술, 화자가 여인이야. 흠뻑 빨며 이로 감아 빨며 가늘고 흰 손으로 두 끝을 마주 잡아서 비비적거리며 이으리라 저 모시를. 그러니까 옛날에 너희들은 시를 안 써봤는데 시가 이렇게 실이 끊어지면 그거를 이렇게 침으로 이렇게 붙여가지고 둘둘 말면 이어서 쓸 수 있었어. 어떻다? 나의 삶이 끝나갈 때 나도 저 모시처럼 이으리라. 근데 이게 되게 애매한 게, 봐봐. 자, 지금 모시가 끊어졌지.
자, 이거를 어때? 잊는 노력을 하지. 잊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서 보면 나의 삶이 끝나갈 때 뭐가 끝날까? 이거에 대해서도 어때? 잊는 노력을 한대. 목적어가 생략된 거야. 그럼 도대체 뭐가 생략됐을까? 이 작품의 주제 봐봐. 그래서 인생 무상, 죽음의 극복, 오래 살고 싶은 소망. 그러니까 삶을 잊겠다. 내가 죽을 때 다시 살고 싶어. 그래서 삶을 잊겠다. 좀비처럼 살고 싶다. 뭐 이런 욕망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임과의 사랑을 지속하겠다. 자, EBS에서는 오른쪽이야. 임과의 사랑을 지속하는데, 근데 이게 또 임과의 사랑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거지도 있어. 그래서 이 시의 주제는 둘로 알아놔. 오래 살고 싶은 욕망 내지는 임과의 사랑을 잊고 싶은 욕망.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기에 나와 있는 얘는 목숨이 될 수도 있고 사랑이 끊어진다고 볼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는 유추. 모시가 끊어졌는데 이을 수 있는 것처럼 목숨, 사랑도 이어지면 끊어지면 이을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알겠니? 오래 살고 싶니? <laughs> 어? 자, 그 다음에 266쪽. 시어머니. 옛날서부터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되게 싫어했어. 왜? 아들을 빼앗겼잖아. 며느리 미워 부엌 바닥을 구르지 마오. 시어머니한테 당부하는 거야. 제발 좀 며느리 미워하지 마세요. 빚에 받은 며느리인가, 값에 쳐온 며느리인가, 밤나무 썩은 등걸에 휘초리 난 것 같이 매서운 시아버님, 별주인 쇠똥같이 말라빠진 시어머님, 3년 엮은 망태에 송곳부리같이 뾰족하신 시누이님, 좋은 곡식 경직한 발에 들피난 것 같이 샛노란 오이꽃 같은 피똥 같은 하나 두고, 시댁 식구들 지금 모습, 성질을 묘사한 거야. 그러니까 그지 같은 시댁 식구들 모시고 사는 거지. 기름진 같아 맷국 같은 며느리, 굉장히 좋은 며느리를 어떻게 그렇게 미워하십니까? 결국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작품에는 대가족하에서의 시집살이의 어려움이 나오면서 시어머니에 대한 당부, 그죠? 그 다음에 며느리의 억울함.
이 두 가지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야. 자, 그 다음에 266쪽 밑에 좀 어렵다 이 작품. 저 건너 흰옷 입은 사람, 남자야. 남자. 너무도 얄미워라. 얄미워라는 얄밉게 잘생겼다. 어? 저 남자 너무 얄밉게 잘생겼는데? 작은 돌다리 건너 큰 돌다리 넘어 바삐 뛰어간다. 그 남자가 지금 바쁘게 어딘가 가나봐. 가로 뛰어가는 거 에고 에고 내 서방 삼고 싶구나. 저기 저 남자 내 서방 삼고 싶어. 진실로 내 서방 못 될 것 같으면 벗에 임이나 <laughs> 되어라. 이거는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 여기에 나와 있는 화자는 이 남자하고 이어질 수 없어. 왜? 과부야. 그렇게 해석을 해야 돼. 그러니까 나는 저 남자랑 될 수 없으니까 내 친구랑 결혼을 하면 자주 볼 수는 있잖아. 이게 무슨 사이코야. 그죠? 그래서 이 작품의 주제. 그래서 봉건시대 여인들의 구속된 삶. 지금처럼 남편을 잃었다고 또 결혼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이거는 해석이 안 되면 배경 지식을 모르면 좀 어려울 수 있어. 그죠? 이건 단순히 어떤 남자에 대한 그리움 이런 거보다는 봉건시대 여인의 구속된 삶을 얘기하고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시조가 여러분 몇 개 더 있어. 자, 276쪽. 자, 굉장히 유명한 작품 있지. 동짓달 기나긴 밤 한 허리를 베어내요. 밤이 있는데 이 밤은 아무 쓸모가 없어. 왜? 임이 없어. 밤에 <laughs> 자, 춘풍 이불 아래 서리서리 넣었다가 음성상징어야. 자, 밤을 잘라서 이불 속에 넣어놔. 왜? 어른님, 사랑하는 님, 오신 날 밤이여는 굽이굽이 펴리라. 자, 임이 오잖아? 그러면 저축해놨던 밤을 쫙 펴서 임과 밤을 오래 보내고 싶다. 그래서 이 작품의 주제는 임에 대한 간절한 그리움이고, 이 작품은 수능에도 나왔었는데 뭐가 나왔었냐면 불가능한 상황 설정. 동짓달 기나긴 밤 한 허리를 베어서 이불 속에 넣어둔데 어떻게 그게 가능해? 그죠? 임에 대한 그리움을 불가능한 상황을 설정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지. 뭐 고려가요 정석가하고도 비슷한 자 그런 내용. 그 다음 바람에 휘었노라 굽은 소나무를 웃지 마라. 너희들 소나무 보고 웃지 마. 춘풍에 피어난 꽃이 매양의 고하시라? 자, 이 작품은 뭐냐면 너희들 소나무 굽었다고 웃지 마. 자, 봐봐. 솔이 있고 꽃이 있어. 자, 얘는 모양은 보잘것없는데 사시사철 푸른 거야. 나올 가능성은 많은 없지만 그 설종의 화환계 있잖아. 화환계에 있는 백두옹. 외양으로 보면 보잘것없는데 충신이야. 사시사철 푸르러 절개야. 그런데 여기에 나와 있는 꽃은 아름다운 것 같이, 하지만 얘는 매양 고하시랴? 맨날 곱겠니? 얘는 어때? 쉽게 변해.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소나무를 뭐하기 위해서? 예찬하기 위해서 쓴 거야. 풍표표, 표표, 바람이 불 때, 설분분, 눈이 내릴 때, 매야, 꽃아, 꽃이 나를 부리라, 부러워하리라. 바람 불고 눈이 내리면 꽃이 소나무를 너 나 부러워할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작품은 소나무가 화자인 거야, 얘들아. 이해가죠? 뭐 소나무를 충신이라고 봐도 되고. 자, 그렇게 보면 돼. 자, 마지막. 백구야, 대화체지. 갈매기야, 말 물어보자. 놀라지 마. 산수 경치 좋기로 이름난 곳을 너 어디 보았느냐? 너 혹시 경치 좋은데 알고 있어? 나에게 자세히 말해주면 너와 같이 거기 가서 놀겠다. 자, 자연과 함께 아름다운 자연을 감상하고 싶은 그런 소망이 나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수특에서 시험에 나올 만한 모든 작품들 다 했으니까 여기까지 마무리 짓고 잘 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